오늘 아침의 주제를 한번 따라합시다. 어둠 속의 오해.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는 여전히 어둠 가운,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사백삼십 년 진행되었던 노예가 언제 풀려나고 날지 참으로 앞을 볼 수 없는 칠흑 같은 역사의 상황. 그때 민족 구원의 지도자로 모세와 아론이 그들 앞에 나타납니다. 드디어 바로와 협상을 시작하는데 이제 더 안타까운 일은 이 민족 구원의 지도자가 등장하면서 그들의 고통이 더 증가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해를 할 수밖에 없지요. 어떤 오해인가? 구체적으로 보니까 첫 번째는, 첫 번째 오해는 작업반장들의 오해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누가? 기록원들. 이 기록원들 밑줄 치세요. 가서 누구에게 호소하여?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십육 절 당신의 종들에게 무엇을 주지 아니하고 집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만들라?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이니이다. 자, 이스라엘의 기록원이다. 이건 뭘 말하는가? 이것은 작업반장입니다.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일을 하는데 그 일당량을 정해놓고 그 일당량을 책임을 지도록 작업반장을 세워서 노예로 부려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스라엘의 노예가, 노역이 가증하니까 이 작업반장들의 그런 이제 고통도 더 증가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바로와 함께 호소를 합니다. 호소하는 내용이 십육 절에 있습니다. 여러분 십육 절 말씀 한번 보면 시작. 당신의 종들에게 무엇을 주지 않고 집을 주지 않고 그들이 우리에게 뭘 만들라? 벽돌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뭘 맞사오니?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 자, 이제 이 노예 석방을 시켜주라니까 괘씸죄에 걸려가지고 집도 주지 않고 벽돌을 만들라. 예. 또 벽돌 수량을 증가시켜가지고 책임량을 감당하려 보니까 매를 칩니다.
이 일은 더 가중되고 있고 매는 매대로 더 늘었고, 이것이 누구 책임이냐? 에? 당신의 종들이 그, 그렇게 했다. 그건 당신의 종은 바로 애굽의 관원들이 그렇게 했다. 그래서 이렇게 힘든 것을 이제 바로 왕에게 이렇게 탄원을 하면은 왕이 이 문제를 가볍게 해줄 것이다. 요런 착각, 이런 오해를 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오해는 예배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십칠 절 시작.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뭐하다 뭐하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뭘 드린다? 제사를. 자, 이거 무슨 일인가? 일하기 싫어하니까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께 절기를 드린다고 이 애굽에서 우리를 빼내시오, 출애굽을 시켜주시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해를 했어요. 예. 바로 왕은 예배를 뭘로 착각했는가? 휴식 시간으로 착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제 요즘 군대는 상당히 신사적이어서 구타도 없고 또 매맞는 것도 없어졌어요. 군대에서 그런 일이 있으면은 당장 보고를 해가지고 지휘관들을 경질을 시켜요. 요즘은 그런 것이 많이 없어졌어요. 근데 과거에는 어, 신앙생활 안 하던 청년들도 군대 가면은 예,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주일날은 나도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냥 멍사 모르고 이제 신앙생활 하는 병사들을 따라서 교회를 가요. 왜? 주일날도 쉬지 않고 작업을 죽도록 시키든지 아니면 훈련을 총검사를 하루 종일 시키니까 그거 안 오고 또 그래서 그 청년들이 교회 가면 뭐냐? 교회 가면 예배 시작부터 끝까지 잠만 자는 거예요. 이것이 군대 예배의 과거의 풍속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시절에 군인들이 예배 드리러 간다 하면은 아, 쉬러 간다. 아, 훈련받지 않고 쉬는 시간이다. 가서 무엇을 보충하는 시간이다. 잠을 보충하는 시간이다. 이런 식으로 잘못 이제 이 군대에서는 예, 요즘은 그렇지가 않아요. 과거에 그랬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예배를 잘못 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본질이 무엇이냐, 그걸 잘못 이해를 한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제사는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중심으로 절기 중심의 예배입니다. 그래서 그 절기는 다 무엇과 관계 있는가? 이스라엘 민족 구원과 연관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예배의 본질은 구원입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앞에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지 이것이 쉬는 시간도 아니고 다른 시간이 아니라는 것을 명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세 번째 오해는 지도자들에 대한 백성들의 오해입니다. 여러분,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시작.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 모세와 아론이 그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누구의 눈과 바로의 눈, 그의 신하의 눈에 무엇이 되게 하고 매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무엇을 주어 칼을 주어 우리를 뭐하게 하는도다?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예, 여러분, 자, 이십일 절 말씀을 좀 계속 띄워놓으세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어? 너희가 우리를, 즉 아, 모세와 아론 당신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이스라엘 바로왕 또 바로의 신하들의 눈에 매운 것이 되게 했다. 예, 이게 미운 것이 되게 했다. 다른 말로 말하면은 괜히 사서 고생하게 만들었다. 예, 그래가지고 그 바로왕과 바로의 신하들의 손에다가 칼을 쥐어줘 가지고 까딱 잘못하면 우리가 뭐 하게 된다? 죽게 되었다. 그러니까 진짜 니네가 우리 민족 구원에 위해서 하나님 보낸 자인지 아니면 짝통 지도자인지 누가 살피시고 판단하기를 원한다. 하와 하나님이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오해를 했습니다. 모세가 백성들의 노역을 증가시킨 장본인이었다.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구원이 시작되면 오히려 그 백성들을 벼랑 끝으로 인도하시고 몰고 가시고. 그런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무리 벼랑 끝으로 곤두박질을 친다 할지라도 반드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날개를 펴서 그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벼랑으로 인도하시는 것이지 백성들을 벼랑 밑에 추락사시키기 위해서 벼랑으로 인도하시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을 마무리 짓는 교훈과 적용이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뭐냐? 모세 오해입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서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무엇을 당하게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누구를 보내셨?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까? 할렐루야. 이제 모세는 민족 구원의 최고의 지도자로서 너무너무 답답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그렇게 기도하는 내용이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있는데 다시 한번 이십이 절 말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무엇을 당하게? 학대를 당하도록 나를 보내. 그러니까 이제 이 모세마저도 하나님의 민족 구원의 섭리에 대해서 오해를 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가시덤불 불붙는 곳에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민족 구원으로 보내시고 내가 자신 없다고 내가 못 온다고 그렇게 내가 그랬는데 지팡이를 내라 그랬더니 뱀이 되고 잡아라 그랬더니 지팡이가 되고, 그래서 이 정도 권능의 하나님이면 내가 가서 하나님 시키는 대로 바로에게 이야기하면 바로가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왔는데 오히려 내가 와갖고 민족 구원 운운하니까 우리 백성들이 이 바로 왕과 그 관료들에게 무엇을 당하게 됐다? 학대를 당하게 됐다. 그래서 왜 나를 보내셨습니까? 이게 바로 지도자 모세의 하나님의 구원 섭리. 그래서 이십삼 절에 내가 바로 궁궐에 들어가서 주님의 이름으로 바로 왕에게 이렇게 민족 구원에 관한 말을 하면서부터 이 백성들의 학대도 더 심해졌어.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은 열중쉬어 하고 이 백성들의 고난과 학대를 보니 구원하지 않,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네. 모세마저도 하나님의 구원 섭리에 대해서 착각을 하고 오해를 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예요.
마지막 그 교훈적 적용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뭐냐? 하나님의 응답은 반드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출애굽기 육 장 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누구에게 이르시되? 모세. 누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뭐한다? 본다. 그럼 하나님이 바로에게 하는 일은 구체적으로는 뭔가? 하나님의 어떤 손으로? 강한 손으로. 강한 손, 즉 열 가지의 재앙, 열 가지의 하나님이 베푸시는 징계가 이제 앞으로 조금 있으면 구체적으로 전개된다. 그래서 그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누구를 보내리라? 그들을 보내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의 땅 애굽, 그의 땅에서 어, 바로가 그들을 내보낸다, 쫓아낸다. 이렇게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의 재앙을 그 땅에 베푸시고 마지막 재앙의 죽음의 출초상 속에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때까지는 기다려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섭리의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이 고통이 증가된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로 나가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응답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